SQL은 우리가 RDB를 사용할 때 반드시 써야 될 그러한 language라고 했죠. Structured Query Language입니다. 그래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에 대해서 접근이라고 하면 조회하고 입력하고 수정하고 삭제 다 일컫는 말입니다. 데이터에 대한 접근 또는 데이터를 관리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통제를 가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그러한 컴퓨터 언어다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. 이 종류를 크게 이제 네 가지의 그룹으로 분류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첫 번째 그룹이 DML이다. 우리말로 하면 데이터 조작어이다. Data Manipulation Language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DDL이다. Data Definition Language다. 예, 데이터 정의어다. 테이블을 생성하고 또는 다른 데이터베이스에 존재하는 객체를 생성하는 또는 객체를 삭제할 때 쓰이는 language입니다. 그 다음에 TCL이다. 예, Transaction Control Language다. Transaction 제어를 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그러한 language입니다. 그 다음에 DCL이다. Data Control Language다. 데이터 제어하기 위해서 쓰이는 language다. 뒤에서 간략한 예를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. 자, DML이다. 테이블에 신규 데이터를 등록하거나 기존의 데이터를 수정하거나 그 다음에 삭제하거나 조회할 때 사용할 수 있는 language입니다. 데이터 접근에 관련된 language죠. 대표적으로 쓰이는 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. Insert, 데이터를 신규로 등록할 때 쓰이는 language죠. Update, 기존의 데이터를 수정할 때 쓰이는 language입니다. 그 다음에 delete, 기존의 데이터를 삭제할 때 쓰입니다. Select, select는 기존의 데이터를 조회할 때 쓰이는 그러한 구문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DDL이다. DDL은 데이터베이스의 객체를 생성하거나 또 관리할 때, 뭐 삭제할 때, 데이터의 저장소인 테이블, 그 다음에 데이터의 빠른 검색을 위해서 사용되는 인덱스 등과 같은 데이터베이스 내에 생성하는 객체에 대해서 생성하고 수정하고 삭제할 때에 사용하는 language가 구문이 되겠습니다. 대표적인 명령어로는 create, drop, 그 다음에 alter, rename 같은 것들이 존재를 합니다.
이 구문들은 뒤에 레벨 1이나 혹은 2에서 자세하게 배우시게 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TCL, Transaction Control Language입니다. 그래서 transaction 단위의 데이터 조작을 통제하기 위해서, 즉 DML에 의해서 데이터가 변경되면 그 변경된 데이터를 transaction 단위로 완료하거나 또는 그 변경된 걸 취소하고자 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대표적인 명령어로는 commit과 rollback이 존재를 합니다. 마지막으로 DCL입니다. Data Control Language다. 데이터 권한 관리에 관련된 language입니다. 그래서 데이터의 접근 권한을 부여하거나 또 접근 권한을 박탈할 때 사용을 합니다. 대표적인 게 grant라는 명령어와 revoke라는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